네, 화제가 되고 있는 오피스텔 오산 유탑 유블레스입니다. 아마 티비를 통해서 소개된 것을 보셨을 수도 있고요.
네.
부동산 전문가들의 극찬에 극찬을 이어지는 것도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부동산 전문가들이 극찬한 이유는요, 단 한 가지입니다. 입지 조건 자체가 남달라요.
맞아요. 돈이 되는 땅이라고 어디 알고 계세요? 바로 경부선의 황금 라인을 타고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서울 한남부터 시작해서 광교나 동탄, 오산 속해 있죠. 여기에 평택에 이르기까지. 사실 이 지역의 땅값이 오르지 않은 곳이 있던가요?
그렇죠. 네.
진짜 최고의, 최고의 투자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파도를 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오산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시작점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놓치시면 기회를 잡지 못하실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특히나 오산은요, 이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는 정말 많은데요.
네.
공급이 그동안 없었어요.
그래서 오피스텔 임대사업의 최적지라는 이런 애칭을 갖고 있기도 하거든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평균 연령이 삼십오 점 일 세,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고요.
네.
일 인 가구의 비율이 무려 팔십육 점 육 퍼센트나 되고 있어요.
네, 거기에다 삼성, 엘지 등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포진이 돼 있습니다. 뭐 엘지 디지털파크나 이노텍이라든지 수많은 대기업 사원들이 오피스텔에 들어오려고 대기 중입니다.
네. 그렇죠.
또 오피스텔 투자를 해서 내 것으로 만들기만 하면 공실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피스텔 자체가 오산시에 굉장히 부족한 현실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특히 삼백 세대 이상이 넘어가는 대규모의 오피스텔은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산 유탑 유블레스가 랜드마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해주시는데요.
네.
특히나 오산이란 지역을 마음에 드셨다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오면 우리 사업지, 우리 오피스텔이 그 세워지는 그 자리부터 알아보셔야 되는데요.
네. 그렇죠.
인프라 구축이 예정이 아닙니다. 실제 인프라가 이렇게 구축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오산시 최고 중심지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
이마트가요, 여러분, 어, 걸어서 일 분 거리 삼십 미터 바로 앞에 있으니까요.
그렇죠.
마치 그냥 슈퍼 가듯이 편안하게 이마트를 즐겨보실 수 있다는 거.
네, 거기에다 오산시 최대 부촌 아파트 단지가 이제 뒤에 이편한 세상이 있고요.
네.
실제 이 아파트에 엘지 사원들이 많이 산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 지역에 결혼하신 분들은 이편한 세상에 살고, 그다음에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그 독립적인 가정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에 들어오겠죠.
네네. 그렇죠.
그다음에 오산역도 오 분, 터미널도 오 분에 옆으로 보면 극장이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병원까지 있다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아파트권에서 오피스텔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너무 좋죠. 편의시설과 역세권, 여기에 산업단지 등등까지 한 번에 다 만들 수 있는 입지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 오피스텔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께서는 눈여겨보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네, 자리 너무 괜찮죠. 근데 시설 자체가 남다릅니다.
오산 유일의 사백오십오 개 대단지로 오피스텔이 들어올 뿐만 아니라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주차 시스템뿐만 아니라 오산 최초의 지역 냉난방 시스템이 가동되기 때문에 관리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월세 내는데 여기에 관리비 부담까지 더하게 되면 아무래도 젊은 층의 수요를 받아들이기 힘들거든요.
네.
관리비 절감과 고급, 고급 편의시설까지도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되파실 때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요.
자, 지금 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 사실 초기 자금이 너무 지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이 정도 입지, 이 정도 시설이면 어, 나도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잖아요. 자, 오늘 어떠세요? 천팔십구만 원. 어머, 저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소중한 자금, 이런 금액에 투자하실 수가 있고요.
네.
수익률 자체가 십이 점 사 퍼센트, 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객실마다 조금은 상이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좋은 수익률로 함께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중도금 전액도 무이자로 저희가 도와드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네.
초기 투자금이 천만 원, 실투자금이 삼천만 원대거든요.
그렇죠.
그럼 일억에 세 채를 고객님이 계약하실 수가 있고요. 이 년 동안 또 임대 보장도 해드릴 뿐만 아니라 최저로, 최저로 보장해주는 금액이 오십만 원부터 보장을 해드립니다.
자, 어떠세요? 이러니까 많은 분들 지금 궁금해하시는데 여러분 모든 이야기들은 지금 풀어드리진 않습니다.
네?
상담 예약 신청을 남겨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는 무료 번호로 여러분들의 연락받으실 수 있는 전화번호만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 상담원들 다시 한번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너무 성의를 표해서 감사해서 저희 가는 발걸음 아주 좋게끔 신세계상품권 삼만 원권을 드리고요.
네. 네.
중요한 거는 계약자들 모든 분들에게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머나! <laughs>
추첨 당첨되신 분들은 벤츠 E클래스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괜찮잖아요.
수익률도 가져가고 월세도 받고 여기에 수입차도 갖고 너무 괜찮네요.
그렇죠? 네.
내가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아래 번호 나가고 있죠? 공팔공 무료 번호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전화번호 지금, 지금 남겨주세요.
오늘은 무료 상담 신청만 하는 시간. 결제 NO, 계약 NO. 전화번호만 남겨도 경품 행운의 찬스까지. 오늘 전화번호 남겨주세요.
저희 오피스텔은 사백오십오 세대 대규모 단지로 편의시설과 옵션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입지가 너무 좋고 어, 환경이 거기에도 너무 공기도 좋고
대형마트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 또 각종 편의시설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으므로 입지 환경이 좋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가다가 보면은 아이씨로 빠지는 거리에서도 가깝고 너무 좋은 느낌을 받았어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어땠나요? 육십까지 벌어서 칠십까지 쓰는 시대. 지금은 어떤가요? 오십까지 벌어서 백 세까지 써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는 필수다. 하지만 어느 지역에 투자하냐가 정말 중요하죠. 자, 경부선 황금 라인은 오산입니다. 정말 이 황금 라인 중에서도 마지막 투자처이기 때문에 이게 놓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그중에서도 오산의 랜드마크 지역에 우리 오피스텔이 들어서거든요. 바로 앞에 정말 바로 앞에 이마트가 있고요. 고개를 살짝 돌리면 메가박스가 있고 또 저쪽을 보니까 병원이 있네요. 뒤쪽으로 보니까 이편한 세상, 오산 최대의 부촌인 대단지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추후에 땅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겠죠. 치안도 안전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수요들, 엘지며 삼성이며 대학생들이 몰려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오산 같은 경우는 십 년 동안 육백 세대밖에 오피스텔 공급이 되지 않았고 더군다나 중요한 건 삼백 세대, 저희 단지 같은 건 최초입니다. 오늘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조건에, 정말 이런 조건의 투자처는 사실 돈을 많이 받아야겠죠. 근데 최저 투자 금액이 천팔십구만 원. 정말 낮은 가격으로 시작하는데 수익률 한번 보시죠. 십이 점 사 퍼센트. 최저금리 시대. 십 점 사 퍼센트 수익률을 만나실 수 있는데 중도금 대출도 무이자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투자금 자체가 삼천만 원채 안 되기 때문에 일억에 세 채를 계약하실 수가 있고요. 이 년간 임대 보장을 해드립니다. 이 이유는 보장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보장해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공실이 안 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 년 보장이라는 걸 내세웠고요. 최저 투자 금액, 최저 투자 금액 비해 그 월세 자체도요, 오십만 원 이상을 보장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세입자에게 받는 금액이 오십만 원 이상이겠죠. 어떻습니까, 고객님? 이런 투자처 보셨습니까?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몇 년 뒤에 혹은 십 년 뒤, 이십 년 뒤 아, 나 거기 할 걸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결제되는 날이 아니고요. 고객님의 상담 예약만 받는 시간이니까 부담 없이 고객님의 소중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피스텔 임대 사업하시는 분들 월세 지금 따박따박 잘 받고 계시죠? 그런데 한 채 정도 아, 다른 곳에 좀 투자하고 싶으신다 하신다면 오늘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산입니다. 경기권의 마지막 투자처라고 할 수 있는 오산의 유탑 유블레스 방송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지역 대비해서 입지 조건 대비해서 초기 자금이 굉장히 좋습니다. 천팔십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이 가격부터 시작하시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 관심 갖고 계시고요. 수익률은 분양가 십이 점 사 퍼센트, 보장기간이 있습니다. 임대 보장기간. 이거 자신감 없으면 이런 기간을 드릴 수 자체가 없어요. 이 년까지 임대 보장 기간을 마련해 두고 있고요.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해드리면서 우리가 일억 만들기 자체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그 다음은 왜 수월하다는 말씀 어른들이 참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일억에 세 채까지 소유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초기에 들어가는 자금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자, 어떠세요? 오늘은 고객님 어, 결제하시거나 결정하시는 날이 아닙니다. 무료 상담번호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전화번호만 남겨주시고 모델하우스 방문해 주시면서 여러 가지 상담도 해보시고 계약 결정하시면 또 더 좋으시겠죠. 백화점 상품권 삼만 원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자 중에 추첨해서 벤츠 E클래스의 행운까지도 내게 될 수 있거든요. 전화번호 남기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결과까지 기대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함께 하시죠.